최근 카카오톡 내 사칭 피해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카카오톡 채널 및 오픈 채팅방 운영과 같은 불법 행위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주식의 동반주식입니다. 자, 오늘 제주반도체 여러분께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엄청나게 상승을 주었죠. 자, 몇 프로나 올랐나요? 자, 200%가 넘네요. 300%가 넘는 그런 상승을 주었는데, 자, 여러분들, 자, 이 종목 저는 수익을 가져갔거든요. 자, 이 자리에서 잡아가지고 이렇게 수익을 가져갔어요. 자, 그런데 이 종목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이런 자리가 지금 굉장히 중요한 자리로 보입니다. 자, 엄청난 상승을 가져주었는데요. 자, 나머지 반절은 이 정도에서 다 파셨겠죠, 여러분들? 잘 하신 거고요. 여러분들 이마에 이제 상승을 많이 줬기 때문에 당분간은 조금 여기서 이렇게 좀 흐지부지하는 흐름을 보여주다가 재차 상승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자, 여기서 털어내는 그런 흐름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미 많이 오를 만큼 올랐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만큼 수익을 가져갔다면 여러분들 잘 하신 거고요. 자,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될지 정확하게 알 수 없어요. 예, 그러나 여러분 흔들면서 자, 21선이 이렇게 붙어준다면 또 한번 재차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때 돼서는 다시 한번 뭐 단타나 데이트레이딩으로 또 접근할 수 있으니까요. 지금 중장기 스윙으로 좀 가져가셨던 분들, 중기로 좀 가져가셨던 분들은 여기서 좀 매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종목 체크포인트 한번 지켜드리고 앞으로 전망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렸는데요. 좀 더 자세하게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제가 이 종목으로 수익을 많이 가져갔는데 여러분들 실제적으로 어떻게 수익을 가져갔는지 한번 말씀드려보고 싶어요. 저는 단타 데이트레이딩, 스윙, 중장기 투자 모두 할 수 있는 올라운드 투자자이고요. 여러분들께 올려드리는 이런 종목들은 다 올라가는 종목을 영상을 찍어드려요. 올라갈 만한 종목들 다 영상을 찍어드리는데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제 영상만 보고도 수익을 가져가시는 분들 계세요. 자, 정말 잘하고 계시지만 제 문자를 뭐 미리 받아야 돼요. 미리 받아야 정확하게 여러분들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예, 어떻게 여러분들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제가 말씀드려보고 영상 이어서 이 종목 체크포인트, 또 앞으로 방향과 흐름과 전망, 그거에 대해서 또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또 매수할 수 있거든요. 매수해서 수익 가져갈 수 있는데 또 어떻게 수익 가져갈 수 있을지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무려 150%가 넘는 상승을 보여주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께 이 종목의 다양한 면을 분석하고 미리 상승이 예상되는 구간에서 정보를 제공해 드렸습니다. 여기서 이런 세력 신호, 황금 화살표 신호라고 부르는 이 세력 신호가 나타나면 제가 체계적으로 분석을 진행하여 여러분들께 정확한 저점에서 진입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세력들이 매집 가격보다 낮은 가격에서 안전하게 매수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께서는 이런 정보를 놓치지 않고 문자를 받아보셔야만 상승하는 종목을 정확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이를 위해서 연락 받으실 번호를 남겨주셔야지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구독하신 분들에 한해서는 특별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모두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 많은 정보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함께 참여하시면서 증시 속 동향을 빠르게 파악하고 안전하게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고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실예로 제가 보내드린 문자 내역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제가 431분에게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정확히 431분에게 문자를 보내드렸는데요. 자, 이 사이트는 문자의 바다라는 사이트고요. 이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동반 10월 황금주 매수, 종목명 두산 로보틱스, 진입가 38,000원 이하, 비중 50% 진입, 1차 목표가 8만원 이상, 황금화살표 신호 포착, 매도 사인 문자 드리지만 자율적으로 매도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렸고요. 발송일 보시면 2023년 10월 31일 3시, 발신번호 010-5527-3280, 위에 제 번호와 똑같은 번호로 여러분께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또 제주반도체 보시면 이렇게 제가 문자로 보내드렸는데요. 동반 11월 황금주 매수, 종목명 제주반도체, 진입가 5,000원 이하, 비중 50% 진입, 1차 목표가 11,000원 이상, 황금화살 표신호 포착, 매도 사인 문자 드리지만 자율적으로 매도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께 문자 보내드렸고요. 자, 보시면 발송일 2023년 11월 2일 1시, 발신번호 010-5527-3280, 위에 제 번호와 동일한 번호로 여러분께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전체 456건 문자 보내드렸고요. 자, 차트를 보시면 정확히 이날입니다. 분봉 차트를 돌려보시면 자, 정확히 이날 자, 황금 화살표 신호가 떴고요. 3시에 정확히 여러분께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또 제주반도체를 보시면 정확히 이날입니다. 자, 황금 화살표 신호가 떴고요. 이날 11월 2일 정확히 13시 1시에 여러분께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일봉과 분봉의 세력 신호는 동일합니다. 같은 원리로 상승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시면 일주일에 한 종목 또는 한 달에 한 종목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황금 화살표 신호는 주식시장에서 긍정적인 반전 신호를 의미합니다. 세력의 대량 매집 물량이 들어올 때마다 검색식에 포착될 수 있도록 설정해 두었습니다. 자, 이 신호가 포착이 되면 해당 종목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시사하며, 이런 신호가 포착되면 놓치지 않고 분석하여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신호를 토대로 상승 예상 종목을 사전에 문자로 보내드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제가 보내드린 문자에는 매도 신호 문자가 따라옵니다. 이는 해당 종목이 특정 수준에 도달했을 때 판단하여 자율적으로 매도하거나 제시된 매도 시점을 따르는 선택권을 제공합니다. 이렇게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안내하는 것이 투자자들에게 더 안전한 투자 환경을 제공하려는 목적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이런 정보를 무료로 받아보고 싶으시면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매주 혹은 매월 여러분께 상승하는 종목에 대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는 초보자분들에게는 투자에 대한 안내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되고, 경험 있는 투자자들에게는 함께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입니다. 종목 분석 이외에도 주식시장에서의 다양한 전망과 동향에 대한 정보, 효과적인 투자 전략 등 다양한 주제를 다루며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는 여정을 걸어가고 싶습니다. 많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과 함께 이 모든 순간 뜻깊고 풍요로운 경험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넘어와서, 자, 이 종목 아까 말씀드렸듯이 흐름이 이런 식으로 좀 갈 거다. 그리고 21선이 붙어주면, 자, 다시 한번 재창 상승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자, 우리는 이런 자리를 노려야 돼요. 이런 자리까지 한번 내려와 주길 바라고, 21선이 좀 붙어주기를 좀 바라야 됩니다. 너무 많이 올랐죠. 자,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옆으로 흐르는, 그리고 여기 물량을 좀 소화하는 그런 흐름을 좀 보여야 된다. 지금 거래량도 많이 터졌죠. 거래량도 많이 터졌기 때문에 이 종목 상승이 많이 안 보일 것 같아요. 좀 떨어질 것 같은데, 자, 이런 자리에서 계속 흐름을 좀 보시면서 우리가 매수에 들어가야 된다. 지금 들어가시면 안 돼요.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체크 포인트 짚어드리면 코스닥 주간 외국인 순매도 1위 제주반도체예요. 여러분, 외국인들이 팔았습니다. 예, 여러분 팔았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대처를 잘 하셔야 되고요. 제주반도체 on-device AI 모멘텀 기대감의 강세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모멘텀 때문에, 이 기대감 AI 반도체 모멘텀 때문에 강세를 이뤘는데요.
조금 더 상승이 나와줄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 너무 고가권이라 다른 종목으로 좀 갈아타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목표가는 여러분 없습니다. 여러분 목표가가 없어요. 아까는 뭐 목표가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잘못 적어 놓은 거고요. 여러분 목표가가 없어요. 이 종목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 여러분들 만약에 이런 자리가 좀 지켜주고 간다면 자, 목표가를 또 선정해 볼 수 있겠죠. 근데 아직까지는 여러분들 잡으시면 안 된다. 여기 너무 높은 구간이다 라고 여러분 말씀드릴게요. 자, 외국인들도 다 팔았고요. 좀 지켜보시면서 다시 매수에 동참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나 여러분들 장기적으로 길게 보시면 자, 이 종목 뭐야, 반도체 쪽이죠. 자, 올해 반도체 업황이 좋아요. 업황이 좋을 것으로 예상이 돼요. 반도체, 뭐 또 AI, 뭐 로봇, 이런 게 여러분들 업황이 계속해서 좋을 것 같은데 2차전지도 그렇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종목 아직까지는 이런 자리 내려오기까지는 좀 시간을 좀 두고 좀 매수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계좌에 혹시 마이너스가 찍혀 계신 분들 계신가요? 여러분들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요. 저와 함께 이렇게 신나는, 좀 수익 나는 그런 주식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스트레스 없이 같이 매수하시면서 동반 수익 가져가시고 매수하시는 그런 여러분들 같이 함께 하고 싶어요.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싶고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 드리고요. 제가 뭐 여러분들 주식으로 저는 이미 뭐 수익을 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금전적인 걸 바라지 않습니다. 저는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단순히 제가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눌러주시는 거. 자, 이걸 통해서 무엇을 원하느냐. 여러분들 번호가 있어야 제가 여러분들과 소통을 또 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고급 정보를 드리든지 뭐 지금 처지가 어떤지 제가 뭐 모르니까요. 제가 단타 데이트레이딩 스윙 중장기까지 하는 올라운드 투자자거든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상황인지 제가 다 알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어떤 말 하신다면 제가 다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저 세력신호 혹시 받아가시고 싶으신 분들 계실 수 있어요. 자, 황금화살표 신호라는 세력신호. 자, 이것도 여러분들 무료로 다 보내드릴 수 있어요. 근데 문자를 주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 보내드릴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누군지 알아야 제가 보내드리죠. 자, 여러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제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 모두 계좌가 플러스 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고 여러분들 수익 날 수 있도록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모두 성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성공 투자하세요. 감사합니다. 동반주식이었습니다.